할렐루야. 우리가 종려주일을 지나고 부활주일을 지나면서 요한계시록 말씀을 3주 만에 다시 만나게 됩니다. 3주 만에 다시 요한계시록 말씀을 듣기 때문에 다시 한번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은 하나님께서 사도 요한을 통해서 장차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교회에 말씀하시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왜 하필이면 그때 하나님께서는 요한에게 장차 일어날 일들을 교회에 말씀하셨을까? 당시 교회는 로마의 핍박과 환난 가운데 있었고 순교자의 피가 흐르는 가운데 있었습니다. 또한 세속주의의 죄악의 물결들의 유혹들이 교회 안에 깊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우상과 이단에 빠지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그 교회에 바로 장차 일어날 일들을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너희들이 세상이 너희를 핍박하고 환난하고 세속주의의 물결의 유혹들이 그리고 우상과 이단의 그런 유혹들이 너희들을 다가올지라도 너희들은 믿음을 지켜라. 왜냐하면 반드시 내가 이 세상을 심판할 것이다. 믿음을 지키는 자들만이 그 이마에 인을 받는 사람들만이 구원을 얻게 되고 심판 후에 영원한 나라, 영원한 세상에 데려가게 될 것이다. 오늘 바로 믿음을 지키고 교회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교회를 향해서 위로해 주시고 약속해 주시고 소망을 주시기 위해서 바로 그때 요한을 통해서 교회에게 장차 일어날 일들을 말씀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지난 우리 17장에서도 바벨론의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계시면서 오늘 우리 18장에서도 계속해서 바벨론에 대해서 심판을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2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작. 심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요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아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요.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바로 바벨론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성들이 다 무너졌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바벨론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상징적인 나라라고 그랬습니다. 바로 모든 세상 나라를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 나라라는 것은 세속적인 나라를 말하는 것이고, 세속적인 나라는 세속주의를 따르는 나라를 말하는 것입니다. 세속주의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바로 물질주의와 쾌락주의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질과 쾌락을 따르는 모든 세상의 사람들, 바로 그것은 세상 나라에 속한 사람들이고, 바로 그것은 세속주의고, 영적으로 그들은 바벨론이며 더 나아가서 그들은 심판을 받을 대상이라는 것을 요한계시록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3절 말씀 같이 보십니다. 시작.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아멘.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이는 쾌락을 추구하는 삶을 말하는 것이고, 땅의 상인들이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부의 축적을 말하는 것입니다. 물질주의에 빠져있고 그리고 쾌락주의에 빠져있는 세속나라 바벨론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요한이 이 계시의 말씀을 받았을 때 그 당시에 그 모든 로마의 나라들이 이 세속주의, 쾌락과 물질주의에 깊이 빠져있게 되는 것이고, 바로 그런 가운데 그리스도의 교회들이 세워져 있었던 사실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어떤가요? 오늘 이 시대에 모든 우리 한국 사회만 보더라도 말이죠. 부모들은 자녀들을 좋은 대학에 들여보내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시킵니다. 좋은 대학에 가야지 좋은 직장에 들어가고, 좋은 직장에 들어가기 위해서 돈을 잘 벌 수 있고, 그래야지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다. 그렇게 가르칩니다. 여러분, 무엇입니까? 바로 물질을 추구하는 세상 가운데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러한 성공에는 항상 경쟁이 따르게 되고, 경쟁에는 도덕과 윤리가 사라지고 살아남는 자의 논리만 남고, 그러다 보니 온갖 편법이 동원되고 정의와 공의, 공정함은 사라지고 불의와 제약이 관영하게 되는 것입니다. 부모 잘 만난 것도 능력이야 하면서 불의한 방법으로 대학에 들어가고 나서도 큰 소리를 치는 이 세상, 이것이 바로 오늘 바로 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세속주의를 그 단면을 잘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일류대학을 나온 일부 사람들이 성공하기커녕 오히려 나라를 망치고 사회를 병들게 하고 결국은 철창신세를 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사회만 그런가요? 오늘날 교회 안에도 세속주의의 물결이 범람하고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어느 개척교회 목사님 정말 어떻게든지 말씀대로 말씀대로 복음만 가르쳤는데 하루는 성도들이 우리 목사님은 능력이 없어, 기도해줘 응답이 없어 하면서 교회를 떠나버리면서 옆에 기도하면 잘 응답받는 교회로 다 떠나버렸다고 하소연하는 것을 SNS를 통해서 제가 읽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목사님이 내가 지금 목회를 잘못하는 건가? 나는 정말 내가 말씀을 제대로 가르치는 것이 아닌가? 또 그렇다면 내가 정말 이 교인들을 위해서, 교인들을 모으기 위해서 내가 정말 기도의 능력이라도 받아야 하는가? 고민하는 것을 거기 글을 올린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 복음이나 말씀은 없고 성공과 형통과 그 형통을 위한 기복주의 신앙만 가득하게 있다는 것입니다. 거룩하게 살기보다는 세상에서 성공하는 법을 교회도 가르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형통하는 법을 가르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재벌들이 자녀들에게 편법으로 세습을 하는 것처럼 일부 대형교회 목사님들도 세습을 통해 자녀들에게 교회를 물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바로 세속주의에 물든 교회의 단면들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물질과 성공과 형통과 부와 이 모든 것들을 가르치는 교회, 세속주의의 물결이 깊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바벨론이여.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세속주의에 빠져있는 교회나 이 세상은 심판을 받을 수밖에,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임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달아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2절 말씀 같이 보십니다. 시작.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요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아멘. 그 바벨론 성이 세속주의의 나라들이 귀신의 처소가 되었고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이 되었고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것이 되었다 그랬습니다. 더럽고 가증한 새라는 것은 죽음을 먹는 새를 가리키며 독수리 같은 그런 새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죽음을 먹는 새, 더럽고 가증한 새는 바로 더럽고 악한 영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즉 바벨론 나라 세속주의를 따르는 자들의 심령 안을 깊이 들여다보면 거기에는 귀신들이 역사하고 더러운 영이 역사하고 있다는 사실인 거예요. 세속주의를 따르는 사람들, 물질과 정욕과 쾌락을 따르는 모든 사람들의 심령 안에는 바로 사단이, 더러운 영이 주인이 되어서 그들을 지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속 나라와 그의 왕들의 더러운 영이 역사하게 할 뿐 아니라 세속에 물들지 않고 거룩하게 살고자 믿음을 지키는 자들을 핍박하고 죽였다는 것입니다. 우리 24절 말씀 같이 한번 보십니다. 시작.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그 성중에서 발견되었느니라 하더라. 아멘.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 즉 다시 말해서 무엇입니까, 여러분? 믿음을 지키고 믿음을 지키라고 외치는 선지자들과 성도들이 죽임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세속주의의 물결이 범람하는 가운데 세속에 물들지 않고 믿음을 지키며 거룩하게 사는 교회를 세상 사람들은 조롱하였고 세상 나라의 왕들은 그들의 권력을 가지고 믿는 자를 핍박하고 죽였다는 것입니다. 교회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조롱과 핍박과 죽음의 위협 앞에서 믿음을 지키고 거룩하게 산다는 것 참으로 어려운 것입니다. 세속주의의 물결이 들어오는 가운데서 믿음을 가지고 말씀 가지고 복음을 가지고 교회를 지킨다는 것이 얼마나 목회하기가 힘든지 오늘도 저는 정말로 다시 한번 이 교회 목회를 하면서 처절하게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지키고 복음을 지킨다는 것. 세속주의의 거대한 물결 앞에서 교회가 부흥하고 숫자가 늘어나고 정말 교회의 재정이 늘어나는 교회, 잘되고 흥하는 교회, 옆에 있는 막 교회가 흥하는 가운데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가운데서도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전한다는 것이 얼마나 내 자신이 초라할 때 느껴질 때가 많고 얼마나 무능력하게 느껴질 때가 많은지, 왜 나는 저렇게 목회를 못할까? 그런 조롱들이, 그런 마음들이 오늘도 계속해서 내 귓가에, 내 마음속에 들려오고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더욱더 그런 흔들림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대교회 성도들도 이런 핍박과 박해와 세속주의의 물결 앞에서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다 두려워서 믿음을 버리고 세속주의의 유혹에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요한을 통해서 환상을 그 교회에다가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환상을 말해준다. 장차 일어날 일을 말해준다. 왜? 그만큼 급박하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백향목교회에게 왜 요한계시록을 말씀해 주시는가? 바로 이 세상이 영적으로 급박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도 역시 이 세속주의의 유혹과 압박이 우리를 믿음을 지키기를 힘들게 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때로는 이 세속주의의 물결들이 우리를 두렵게 하고 때로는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우리 4절 말씀 같이 한번 보십니다. 시작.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아멘. 오늘 이런 세속주의의 물결들이 차고 넘치고 교회 안을 침투해 들어오는 가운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통해서 그 교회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라. 바벨론에서 나와라. 세속주의의 물결 속에서 나와라. 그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 세속주의의 물결에 물들지 말아라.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는 것입니다. 세속주의에서 참여하지 말고 거기서 나와야 될 이유가 뭐냐? 재앙이 있다는 것입니다. 받을 심판이 있고 받을 재앙이 있기 때문에 너희들은 거기서 나와라. 그 죄에 참여하지 말아라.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거룩한 삶을 사는 교회가 되어라. 그래야지 너희가 재앙을 피하고 심판을 면하게 될 것이다. 주님 말씀해 줍니다. 조롱과 핍박과 죽음이 있어도 거기에 들어가지 말고 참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요? 들어가 참여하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뭐가 있어요? 재앙이 있다는 거예요. 다시 우리 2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아멘. 바벨론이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이거 무엇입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심판하시겠다. 세속주의에 휩싸여 있는 모든 세상 나라를 어떻게 해요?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바벨론이 바로 이 세속주의 세상 나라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 너희는 거기 들어가지도 말고 참여하지도 말라. 내가 심판할 것이기 때문에. 교회요, 너희요, 그리스도인들이요, 너희는 그곳에 들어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참여하지도 말라는 것입니다. 왜? 재앙이 있고 심판이 있기 때문이다. 그 재앙과 심판이 어떠한 것인가? 우리 5절 말씀 같이 한번 보십니다. 시작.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아멘. 세상이 세속주의 물결로 온갖 죄악과 더러운 영이 판을 치는 것 같고 그것이 영원할 것처럼 보이지만 하늘의 하나님께서 다 그 불의한 일들을 기억하시고 다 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 나라의 죄악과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다. 그리고 간과하지 않고 그렇게 보고 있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반드시 그것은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6절 말씀 같이 보십니다. 시작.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아멘. 그들이 행한 대로 보응하시며 또한 갑절로 갚으시겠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그 세속주의의 제약에 빠져있는 세상 나라를 관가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심판하시고 재앙을 내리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행한 대로 갚아주시고 그들이 행한 행위대로 갑절이나 갚아주시겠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는 거기에서 나와야 되고 거기에 참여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 나라에 대해서 심판하신다는 것이 다시 한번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7절 말씀 같이 보십니다. 시작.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아멘. 세상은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것에 대해서 뭐요? 나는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않는다. 심판이 없을 것이다. 그렇게 무감각하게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드시 애통함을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8절 말씀 같이 보십니다. 시작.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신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아멘. 그 재앙들이 이르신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아니라고 말할지라도, 아무리 내가 괜찮을지라도, 나는 과부가 아니기 때문에 결단코 난 애통하지 않는다고 말할지라도 오늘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 그들에게 임하여서 하나님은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강하신 자라는 건 무엇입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세상의 왕들이 나는 심판을 받지 않고 내 권세와 내 권력을 봤을 때 그 누구도 나를 갖다 건드릴 수 없다고 말할지라도 강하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반드시 심판하시고도 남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9절 말씀 같이 한번 보십니다. 시작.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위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 하나님의 심판은 오늘 그들이 그 연기를 보면서 울고 가슴을 치며 애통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너무 중하기 때문에 그들은 울며 가슴을 치는 일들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우리 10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이르되 화이토다 화이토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요 한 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 하리로다. 아멘. 그 고통을 무서워하면서 멀리 서서 이르되 화했도다 화했도다 말하는 것입니다. 그 고통이 무섭다는 것입니다. 11절 말씀입니다. 시작. 땅의 상인들이 그를 위하여 울고 애통하는 것은 다시 그들의 상품을 사는 자가 없음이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때 그들은 울고 애통한다 그랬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심판은 강하고 아주 엄중하다는 사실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 다 애통하게 되고 고통 가운데 있고 괴로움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자들의 그 결과가 어떠한지를 잘 보여주면서, 그러므로 교회여 거기에서 나오고 그리고 그들의 죄악 가운데 참여하지 말라고 오늘 하나님께서는 교회에게 오늘 믿음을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강하신 하나님, 이는 반드시 심판을 행하신다는 하나님의 의지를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더러운 영을 따르는 바벨론자 그리고 세속주의자들은 반드시 심판하겠으니 교회여, 그리스도인들이여, 거기서 나오라, 참여하지 말라고 미리 예고해 말씀을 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어떤 심판입니까? 우리 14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십니다. 시작. 바벨론아, 네 영혼이 탐하던 과일이 네게서 떠났으며 맛있는 것들과 빛난 것들이 다 없어졌으니 사람들이 결코 이것들을 다시 보지 못하리로다. 아멘. 다시 보지 못하리로다. 여기에 핵심이 이거예요. 다시 보지 못한다는 건 뭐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끝이다 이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자들은 어떻게 돼요? 멸망당하는 거예요. 망하여서 완전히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는 보지 못하리로다. 멸망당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의 그 끝이 어떤지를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21절 말씀 같이 보십니다. 시작. 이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이르되 큰성 바벨론이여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바벨론이 던져져서 어떻게 한다고요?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멸망한다는 거예요. 이 세상 나라 세속주의를 따르는 세상 사람들은 멸망당한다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과 재앙으로 말미암아 멸망당해서 망하여서 완전히 사라져서 다시는 볼 수 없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뿐 아닙니다. 우리 22절 말씀 같이 보십니다. 시작. 또 검은 것 하는 자와 풍류하는 자와 퉁소 부는 자와 나팔 부는 자들의 소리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어떠한 세공업자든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보이지 아니하고 또 맷돌 소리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아멘. 오늘 쾌락에 빠져 사는 자들은 결코 다시 그 소리들이 들리지 않는다. 그래, 세상의 쾌락을 따라가는 사람들, 정욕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결코 다 멸망당할 것이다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공업자는 우상을 만드는 자들, 그 우상을 만드는 자들도 결코 다시 내 안에서 보이지 아니할 것이다. 다 망하여 사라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맷돌 소리가 결코 다시 내 안에서 들리지 아니할 것이다. 오늘 하나님의 심판은 완전한 멸망을 말하고 완전한 사라짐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한 우리 23절 말씀 같이 보십니다. 시작. 등불 빛이 결코 다시 내 안에서 비치지 아니하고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결코 다시 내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너희 상인들은 땅의 왕족들이라. 네 복술로 말미암아 만국이 미혹되었도다. 아멘. 다시 비치지 아니하고 내 안에서 다시 들리지 아니하고. 할렐루야. 멸망당할 것이다. 멸망해서 사라질 것이다. 영원하지 못한 것이다. 그러니까 교회요 그리스도인들이요 그런 세속에서 나오고 그들의 죄에 참여하지 말라고 주님께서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원한 것을 붙잡지 영원하지 못한 것을 붙잡지 말라는 것입니다. 영원한 것을 우리의 생명을 주지 못하는 우상들을 붙잡지 말라는 것입니다. 영원한 것을 주지 못하는 쾌락과 정욕에 빠져있지 말고 다시 나에게로 돌아오라 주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다시는 보지 못하게 될 것이다. 영원하지 못하고 곧 멸망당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심판은 여러분 어떤 심판일까요? 우리 17절 말씀 같이 보십니다. 시작. 그러한 부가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모든 선장과 각처를 다니는 선객들과 선원들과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이 멀리 서서. 아멘. 오늘 그러한 부가 어떻게 됐다 그랬어요? 한 시간에 망했다. 한 시간에 망한다. 순식간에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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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을 것이다 좋다 좋다 그러다가 어떻게 돼요 여러분? 한순간에 한순간에 망한다. 19절 말씀 같이 보십니다. 시작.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고 울며 애통하여 외쳐 이르되 화이도다 화이도다 이 큰 성이여 바다에서 배 부리는 모든 자들이 너희 보배로운 상품으로 치부했더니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아멘. 한 시간에 망하였던 것입니다. 얼마 전에 이 국정농단에 막 그냥 휘몰아칠 때 말이죠. 어떤 정당의 그 최고위원들이 모인 그 백보드에 이렇게 이 뒤에 있는 보드를 보니까 말이죠. 거기에 정신 차려라. 한 번에 훅 간다. <laughs> 이런 말을 써놓은 것을 여러분 보셨죠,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저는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야, 한 번에 정말 훅 가는. 세속주의의 물결에 빠져서 그냥 정신없이 살아가다 어느 순간에 한 번에 어떻게 해요? 훅 가는 거예요. 진짜. 한 시간에 망하고 한동안 망했다. 아, 저는 말이죠. 오늘 이 요한계시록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었을까? 정말 이 시대 사람들도 정말 지금 그것을 느끼고 있는데 말이죠. 한 번에 훅 간다. 걷잡을 수도 없고 하나님의 심판이 오면 말이죠. 걷잡을 수도 없고 어떤 대책도 없이 그냥 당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어찌할 바를 모르고 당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이 그렇다는 거예요. 세속주의 이 바벨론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신다. 심판은 심히 고통스럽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애통하며 가슴을 치는 일이 있다. 심판은 멸망이다. 다시는 보지 못하는 것이다. 심판은 순식간이다. 어떤 대책을 세울 수도 없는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단호하게 바벨론, 세상 나라, 세속주의의 물결에 빠져있는 세상을 심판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들은 거기서 나와서 죄악에 참여하지 말고 그 재앙을 받지 말아라. 할렐루야. 요한계시록의 은혜의 말씀, 우리의 위로의 말씀이고 약속의 말씀이고 우리를 살리는 생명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20절 말씀 같이 한번 보십니다. 시작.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그에게 심판을 행하셨음이라 하더라. 아멘. 오늘 천사는 말하기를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세속주의의 물결이 들어올 때 말씀을 붙잡고 복음을 붙잡고 거룩한 삶, 믿음의 삶을 사는 너희들아, 너희들은 여호와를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할렐루야. 왜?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하여 그에게 심판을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세상을 즐거워하지 않고 여호와를 즐거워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따라하고 세속주의를 따라하고 온갖 더럽고 추악한 영을 따라 살지 아니하고 우상을 버리고 정말 믿음을 지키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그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그것이 나에게는 조롱이 되고 핍박이 되고 환난이 되고 때로는 죽음 앞에 놓여진 것이라고 할지라도 여러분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거룩하게 살기를 붙잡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영원한 생명으로 영원한 곳으로 인도해 주신다 약속해 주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더 이상 세상을 부러워하지 말길 바랍니다. 세속주의를 더 이상 부러워하고 따라가지 말길 바랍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그들을 심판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지키는 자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영원한 나라를 예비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세속에 물들지 말고 믿음을 지켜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이 세상 나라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면 그 나라는 영원하지 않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거룩한 삶을 살 때 오늘도 주님 우리에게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약속해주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거기서 나와 참여하지 말고 여호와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을 지켜야 돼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깨달아야 돼요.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세상에서 형통하고 성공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거룩하게 살고 정직하게 살고 예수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심을 믿고 사는 것, 바로 그것이 우리의 믿음인 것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할렐루야. 우리는 믿음을 지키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형통과 우리의 성공과 우리의 모든 복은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그냥 믿음을 지키고 거룩하게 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시고 이 세상에서 우리를 영원히 살도록 우리를 보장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여러분, 이 세상 살아갈 때 세속주의의 유혹이 우리를 찾아올지라도, 세상의 유혹이 찾아오고 죄악의 유혹이 찾아올지라도 여러분 단호히 거절하고 오히려 여호와를 말미암아 즐거워하는 여러분 되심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믿음을 지키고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그 영원한 나라 앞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